호박 좀 올려주세요. 호박부터 먼저 열라고.
아니요, 이게 화력이 세기 때문에.
언니 따로따로 해갖고 다시 시작을 다시 공부해야지.
봉사자들 식사 준비를 하시고요. 오전에는 저기 급식소하고 스탠드에 작업 들어갔고요.
아, 양호 양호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희 진짜 한 번도 안 쉬었어요. 나도 롤러 해보고 싶어.
롤러도 좀 기술이 있어야 돼.
아니, 조금 밑으로 오른쪽. 나, 나 오른쪽, 오른쪽.
어.
조금 더 오른쪽.
어. 자, 이제 왼쪽으로 갑시다.
뭐 표시하는 겁니까?
이렇게 구간 표시.
꼭지점마다 저기 살짝 보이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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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하는
어, 거기 맞아.
아, 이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네, 네.
여기 다 되지 해피 드림 사업이라 해가지고 그 한화테크윈하고 우리 경상남도 자원봉사센터하고 남해군 자원봉사센터하고 경상대학교 어, 대학생 봉사단이 같이 시골 학교 정서 지원 프로그램으로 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 일 동안에 어, 다양하게 벽화 그리기, 그 다음에 밤에는 영화 보기, 또 천문 관측소, 낮에는 또 한화 임직원 가족들과 우리 도마초 학생들이 함께 어, 미니 운동회 등등 어, 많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도시와 농촌 아이들이 서로 교류도 하고 또 대학생들은 봉사에 참여함으로 해서 시골 학생들에게 꿈과 행복을 주는 그런 우리가 사업입니다. 이박 삼 일 동안 한 팔백 명 정도 총 인원이 동원이 됩니다. 네, 동원됩니다.
손도 안
야, 니 사진 찍기 싫어서 그런 거지.
아니 아니요.
위에도 버려야지.
이렇게. 여기는 서른네 명이에요. 근데 남해에서 제일 학생 수가 작은 학생이라서 그래서 이제 저희가 서울에서 문대부 잠깐 선생님 오늘은 어, 선생님 역할을 하는 대학생 언니 오빠, 그 다음에 또 외부에서 온 한화 가족들 중에 고등학생, 중학생 언니 오빠, 예, 이렇게 대상들에 대한 이제 모델링을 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좀 교류할 수 있는 기회, 그러니까 정서 지원 프로그램도 큰 축을 예, 두고 있죠.
나 여기 놔두려고 시켰어요. 장갑도 시켰어요.
자, 우리가 오늘 여기 온 목적은요, 벽화 맞습니다. 페인트 칠 맞습니다. 맞는데 여러분들은 페인트 칠을 하지 않아요. 뭘 하느냐? 니네 반의 학교 학생이 몇 명이야? 스물세 명? 와, 반에 몇 명이야? 그렇지. 반에 학생이 서른두 명이지. 도마초등학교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전교생이 서른네 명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왜 왔느냐면 도마초등학교의 인원들이 그렇게 작다 보니까 또래도 작죠. 그러니까 우리 또래 친구들도 지금 여러분들은 서른두 명의 친구들이 같이 생활하면서 못생긴 친구도 있고 잘생긴 친구도 있고 키가 작은 친구도 있고 키가 큰 친구도 있고 성격이 좀 좋은 친구도 있고 성격이 좀 까칠한 친구도 있고 다양한 친구들을 이렇게 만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친구들은 친구도 작고 언니 오빠도 작다 보니 다양한 친구들을 대상으로 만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여기 온 목적은 도마초등학교의 서른네 명의 친구들과 일 박 이 일 동안 추억 한 자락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피자가 원래 계획된 게 아니고요. 늦은 시간까지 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용건 차장님, 여러분들 출출할 거라고 갑자기 주문한 거예요.
예.
깜짝 이벤트로. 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광민아, 지금부터는 선생님 말씀을 잘 들어주십시오. 피자를 먹으면서 별 이야기를 같이 듣겠습니다. 그리고 피자를 먹고 별 이야기가 끝나면 바로 가서 우리 천문 관측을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줄무늬가 상당히 선명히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연하게나마 줄무늬가 있는 거 분명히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또 하나의 특징은 목성이. 자, 오반은 여기 신지연 선생님께서 같이 인솔해 주실 거예요. 자, 그쪽으로 가주시고, 어, 피자 다 드시고요. 자, 다 드시면은 이제 반별로 이동할 거거든요. 충분히 다 드신 반들은 저희 인솔 선생님과 같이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봤어요. 줄무늬 안 보여요. 사람이만 보여요. 줄무늬가 안 보여. 뭐, 뭐가 보여?
보이나?
아 진짜? 신발장이 밑에 있어?
자, 공굴렁이 일 번 승리! 아유, 오만 아니네.
터졌다! 터지는 거 만들고 안 터지는 거. 무섭다!
터졌다!
터졌다지 마세요. 터졌다 할 때마다.
아니야, 나는 이거 내가 맞게 할게. 자, 재민아 가자. 모이자, 모이자, 모이자.
너무 작은 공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빠사! 야, 언제 언제 끝나냐?
힘내세요.
터졌다! 세 개! 두 개! 어? 어. 내 주변에 있기만 해봐.
아직 한 개.
아직 한 개고요.
한 개.
이 쌤 잘 받게 해주네.
아, 화이팅! 두 개, 벌써 두 개.
너 뭐하는 짓이야?
두 개만 더.
아, 진짜.
그렇지.
아, 진짜. 아, 다 바뀌네.
그대로 안 돼. 터뜨려!
터져라.
아, 예. 안녕하십니까. 한화테크윈 이사업장 인사팀장 정상철입니다. 저희 한화테크윈이 지역과 국가로부터 많은 도움으로 성장한 만큼 항상 지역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왔습니다. 네. 이런 좋은 기회를 주시고 저희 사원 자녀들이 또 봉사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신 학교와 관계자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이틀 동안 많은 어, 도움이 필요하고 더, 더위가 있을 것 같은데 땀 흘려서 해주시는 만큼 저희 한화테크윈도 앞으로 계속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동안 많은 수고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다음은 우리 박영일 군수님의 격려 말씀이 있겠습니다.
이 한화테크윈하고 자원봉사센터 그리고 경상대학교 또 이 학생들이 같이 이렇게 참여하는 우리 해피드림 사업이 우리 도마초등학교에서 이렇게 열리게 되어서 정말 뜻깊게 생각하고 진심으로 이렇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한화테크윈은 지난 이천십일 년도에 우리 남해군하고 업무 협약을 이렇게 체결을 해서 어, 그동안의 벽화 그리기, 한방치료, 뭐 소외계층 김장 나누기 행사, 또 팜스테이 등 해마다 우리 군에 이렇게 다양한 그러한 어, 프로그램을 가지고 사회공헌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정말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리고 이 모범적인 기업이 앞으로 크게 성장하길 기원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본교 교장 김계옥입니다. 어, 어제부터 어, 남해 작은 시골 학교에 어, 아름다운 사랑과 그리고 꿈의 씨앗이 뿌려졌습니다. 어, 학교가 알록달록 아름다운 무지개 빛깔로 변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이 너무 설레었습니다. 이 행사가 끝난 후 다음 주부터 우리 아이들이 이 아름다운 교정에서 어, 즐겁게 뛰어놀면서 행복해할 그런 모습을 상상해 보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동심에 아름다운 무지개빛 꿈을 심어주기 위해서 어, 경제적 지원을 아끼지 않으시는 한화테크윈 어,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봉사가 곧 생활인 경남자원봉사센터, 남해자원봉사센터 임직원 여러분, 그리고 한창 낭만을 꿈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낭만보다는 아름다운 봉사를 선택해 주신 우리 경상대학교 학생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오늘 우리 아이들과 함께 에, 자리를 해주신 우리 한화테크윈 임직원 자녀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학교에서 어, 우리 아이들과 함께 아름다운 추억을 쌓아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어, 정말 값진 사랑과 땀방울이 우리 아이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져서 우리 아이들이 또 다른 사랑을 배우고 그리고 어, 아름다운 무지개빛 꿈을 키워가는데 그 여러분들의 노고가 아, 뒷받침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멸치! 한 번 더 갑니다. V 한번 날리실게요. 똑같습니다. 멸치! 하트 위로 한번 날리시겠습니다. 예, 공식적으로 좀, 예. 자, 멸치! 해피드림! 자, 한 번만 다시 갈게요. 해피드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죄송합니다. 노랑 됐네. 이거 이거 그거 팔레트가 없는데 유성 팔레트 한번 찾아봐.
야, 잠깐만, 우리 못한대. 아니, 아니. 우리 못한대. 아, 그만 안 해, 우리.